혹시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좀 받아도 될까요? 네.
경기시.
아, 그 부대시설로?
예, 그래.
아, 네, 그렇습니다. 요즘 그 아파트를 만들 때는 그 조식을 최소한 아침 한 끼 정도는 할 수 있는 식당 공간이 부대시설 내부에 다 만들어 둡니다.
아침 식사만 해요.
그건 이제 운영하면서 묘를 발휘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참여도가 높으면 삼시세끼 다 제공하는 단지도 있고요. 그 참여도가 낮으면 사실 운영이 안 되니까 어, 아침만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갈수록 제 생각에는 참여도가 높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걸 최초 제안할 때는 한 칠, 팔 년 전에 최초 제안을 했을 때는 굉장히 어, 모험적인 시도였거든요. 이걸 아침 와서 먹는 사람이 있을까라고 했는데 의외로 너무 장사가 잘 돼서 공간이 너무 협소해서 더 많은 어, 그 다음부터 설계할 때 저희가 식당 공간을 훨씬 더 크게 만드는 추세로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침만 해도 출근하시는 분들 아침 못 드시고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바쁘고. 그러니까 내려와서 차려입고 바로 밥 먹고 출근하시면 되니까 훨씬 편하게 생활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방의 기능은 점점 작아지고.
죄송해요.
네.
여기 질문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공사비요? 어, 이 공사비는 사실은 고무줄이라 쓰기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 아마 굉장히 합리적으로 잘 정리를 하면 최근에는 압구정 구역 같은 경우에는 음, 저희가 발표한 설계안 이전에 그 조합 측에서 잡아놓은 건 한 구백만 원 정도 예산을 잡아놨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마감 자재를 뭘 쓸 거냐, 그리고 천정고를 얼마나 높일 거냐, 층수가 얼마가 될 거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공사비의 경우에는 굉장히 뭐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고 또 합리적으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어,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제 소유주 여러분들, 조합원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받아서 합리적으로 적용하는 과정들을 거쳐야 될 것입니다.
미도에 육십칠 평도 있는데 육십칠 평에 대한 비전은 전혀 얘기를 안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혹시 육십칠 평에 대해서는 어떤 비전을 제시할 수 있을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너무 커요. <laughs> 저희가 준비하기에 사실은 육십칠 평, 오십 평형대만, 오십 평형대도 굉장히 크고요.
네?
당연히 이 오십 평형대보다 훨씬 더 나은 형태의, 어, 새로운 제안들이 육십 평형대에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면적이 늘어나는 비율이 평이 커질수록 줄어들었거든요.
네. 네.
백육십칠에서 백사십팔까지인가로 줄었는데 평이, 어, 커질수록이요.
네. 네.
그럼, 어, 육십칠 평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언급도 안 하셨는데, 어, 혜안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육십칠 평은, 어, 너무 커서 뭐 고려 대상이 아닌지 여쭤보겠습니다.
통상 저희가 해보면, 음, <laughs> 부담스럽습니다. 솔직히 좀 부담스럽고요. 어, 해보면 저희가 적어도 백오십 퍼센트, 백사십오에서 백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아무리 평형대가 크더라도, 어, 충분히 늘릴 수 있는 여력은 있더라고요.
어, 공간이 그렇게 커진 만큼 다른 평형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내부 공간에 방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삶을 풍요롭게 하거나 뭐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세대 내에 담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시도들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비례해서 가격이 올라가니까 뭐 공짜로 얻는 건 아니지만 어, 그, 어, 아마 큰 평들도 같은 그, 어, 비율로 어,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네. 아, 그, 아, 늘어나는 비율.
늘어나는, 예, 예,
아, 그거는 사실은 저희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게, 이 발코니라는 거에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좀 어려워질 수 있는데, 이 발코니라는 것이 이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외기에 면하는 부분의 깊이를 일 점 오 미터까지를 서비스 면적으로 갖게 됩니다.
예.
그냥 똑같은 사각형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열 평짜리에 일 점 오 미터를 붙이는 것과 스무 평짜리에 일 점 오 미터를 붙이는 거는 비율상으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깊이가 삼 미터 공간에, 삼 미터의 공간에 일 점 오 미터를 붙이면 사 점 오로 늘어나기 때문에 발코니 한 면만 붙여도 일 점 오 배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삼 미터가 아니라 집이 커서 깊이가 육 미터 정도 되는 공간에 일 점 오 미터 발코니를 붙이면 칠 점 오 미터가 되잖아요. 육에서 칠 점 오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늘어나는 면적이 실제로는 늘어나는 면적은 크지만 전용 면적 대비 비율은 어, 작은 평형과 동일하게 늘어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용 면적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거는 설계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현행 법령상 서비스 면적을 가져갈 수 있는 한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airspace가 어, 이 면이냐 삼 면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맞습니다. 네.
그거는 또 어, 운영의 묘를 예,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게 뭐 저희가 지금 제안드리는 모든 타입은 모든 평형대가 다 삼 면이 다 서비스를, 서비스 면적을 가져간다는 걸 전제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공사비는 칠십 층 기준인가요?
네.
아까 말씀하신 공사비가 칠십 층으로 갔을 때 공사비가.
아, 그 공사비에 대해서는 그 지금 현재 어, 여의도 공사 같은 경우는 천칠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압구정은 지금 average 한 구백오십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공사비가 중요한 것, 지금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건설사가 수주할 때는 합니다만은 그 이후에 설계 변경 때문에 해가지고 수없는 공사비가 올라갑니다. 그걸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time is money입니다. 시간, 시, 시간이 정말 돈이거든요. 여러분, 어, 원밸리가 세대당 이주, 이자가 다 세대당, 세대당 칠천이백만 원 average가 나옵니다. 이천오백 세대인데.
그리고 조금 전에 또 커뮤니티 말씀하셨는데 커뮤니티도 어, 온밸리, 어, 아리파, 그리고 개포 삼 단지인데 세대당 평이 다 조금씩 차이 납니다. 온밸리가 최고 큽니다. 어, 세대당 한 이 점 오 평 정도의 어, 저거 커뮤니티 시설을 했고요. 커뮤니티도 지금 오늘 우리 해안의 대표님께서 보고한 것처럼 커뮤니티도 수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우리는 전문가들 모시고 최선을 다해 잘 만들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고민할 게 많습니다. 층고 높이 해야 되죠. 지하, 지하 주차장에 차폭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 점 오 미터 할 것입니까? 이 점 팔 미터 할 것입니까? 압구정 어디에는 삼 미터 요구합니다. 차폭을. 그러면 지하 주차장을 더 파야 됩니다. 그러면 공사비 엄청 올라갑니다. 그래 지혜롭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딱 돈으로 얘기하면 주차 한 대당 일억 보시면 됩니다.
네. 하여튼 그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돈이 수백억이 여러분 분담금 일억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목적을 가지고 하는 집단이랑 우리 미제읍 집단이랑 뭐가 차이 난가 그런 거를 좀 고민을 좀 해라는 거고, 오늘도 설명했지만 우리 동 배치나 이런 건 아예 안 했습니다. 우리 지금, 지금 아이디어 내는 단계입니다, 여러분. 그런 좋은 아이디어로 해가지고 최상의 세계 최고의 정말 공동주택은 우리나라가 최고입니다. 백화점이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세계 최, 최고입니다, 여러분. 그 부산의, 부산의 센텀, 지금 강남 백화점이 세계 최고입니다. 영국의 뭐, 뭐 해로 백화점 이런 것보다 훨씬 우리나라가 최고입니다. 아울렛도 우리나라가 최고입니다. 그렇듯이 우리 미도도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 오늘 가장 글로벌한 해안에서 설명했지만 우리 이렇게 만들어 가겠다는 겁니다. 예. 예, 한 두, 두, 예. 예, 한, 한 두 분만, 두 분만 질문 받고 오늘은 좀 빨리 마치고 다 양재천 한 바퀴 도십시오. 기대 가지고 양재천 한 바퀴 도십시오. 예, 예, 먼저 말씀하시죠.
예, 저기 분양가 상한제가 있는데요. 분양가 상한제 안에서 쓸 수 있는 돈이 다 이렇게 한계가 있을 텐데 단지마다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고 그렇게 차별화가 되는 요소가 어디에서 달라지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어렵게 질문하셔가지고 저도 잘 모르거든요. 우리, 어, 필님, 어, 골드만삭스에 다니시다가 지금 세무사 하고 계신 분이 설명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는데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면 어, 어떻게 되었든 분양가 상한제를 얼마 전에 그 청담 삼익이 제 기억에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어, 분양가를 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돈을 강남구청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런 거를 저희들이 왜냐하면 기부채납 시설이라든가 공공시설에 대한 그런 알파를 다 받고 하면서 분양가 상한제도 좀 책정이 되거든요. 하여튼 그런 부분에
청, 청담 르엘이 칠천이백사십만 원을 평당 분양가를 받았습니다.
네, 칠천이백사십만 원 받았답니다. 그래 미도는 더 받을 것으로 확증, 확신합니다. 단 에브리 어, 분담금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우리 한 대표님 말씀으로는 한 사, 오억 정도, 에브리 사억 정도 하면 우리가 될 거다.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아직 긴 시간 중에서 검토, 그 감정평가사가 정확하게 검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단지 어떤 사람들이 빠르게 공사를 할 수 있나, 그런 판단하시는 게 가장, 결국은 어, 분담금의 핵심은 분양가와 공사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가는 어쩔 수 없잖아요. 우리가 국가에서 맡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좋은 건설사, 좋은 설계사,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설계가 최고 중요합니다. 근데 아무 개념 없이 시공사 뽑아가 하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생깁니다. 예. 예, 말씀하시죠.
어, 저기 압구정은 칠십 몇 층으로 지금 제안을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신통이고, 근데 그 서울시에서 승인을 받으실 거로 생각하십니까?
어, 저희가 그 최종 제안은 그 저희 부, 저희 구역뿐만 아니라 다른, 다른 구역들도 칠십 층 근처로 최종 제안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민 공람, 어, 신통 자문을 완료했고요. 근데 이제 도시건축 공동위원회 자문을 거치면서 사실은 좀 미지수가 좀 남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서울시에서는 높이에 대한 규제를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근데 그 위원들, 교수님들이 계시잖아요. 교수님들이 어, 오십 층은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너무 높은 이유도 없어요. 오십 층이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라는 의견들을 많이 내셔서 저희 계속 싸워 나가야 될 부분입니다. 현재는 이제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층으로 어, 변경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층이 높아지면 공사비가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 우리는 사십구 층까지 돼 있는데, 그걸 더 올릴 때 그 공사비하고 전체적으로 따지는 거는 지금 정도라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올라갑니다. 여기는 사십구 층으로 되어 있죠.
한, 한 일 점 칠 배 정도 올라갑니다.
일 점 칠 배요?
칠 배, 예.
칠십 층으로 가정을 하게 되면, 근데 그만큼 이제 예를 들어서 층수를 사십 층으로 낮추면 모든 세대가 한강 앞에 서게 되는데 사십 층대로 낮추면 절반은 한강이 앞에 설 수 없는 세대가 생기는 거예요.
칠 배 이상 올라갑니다.
그거에 대해서 다들 인정을 해주면 사십 층대가 낮아질 거고, 다 필요 없어, 나도 한강이야 이러면 공사비를 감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칠십구 퍼센트 공사비는 올라가더라도 이 시, 가치가, 가치가 오십 층보다 칠십 층으로 났을 때 칠십구 퍼센트보다 더 높아지면은 주민한테는 이로운 거 아니에요?
그 이상 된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게 가능할까요?
그게 지금 이제 이, 이 말씀 드리기 참 다 참 저 예민한 건데, 이게 다음에 이거 우리 또 유튜브로 나가거든요. 제가 말하기 예민한 건데, 어, 압구정은 칠십 층을 다 원합니다. 칠십 층이라는 건 육십구 층까지 하는 겁니다. 또 칠십 층부터는 또 법이 달라집니다. 그래 우리도 사십구 층까지 하는 겁니다. 오십 층부터는 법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소방법부터 해가지고 특별 피난계단부터 해가지고 수없는 돈이 더 들어갑니다. 안전, 안전법부터 해가지고. 어, 근데 장미 일, 이, 삼도 있잖아요. 거기도 크게 가거든요. 근데 그쪽의 주민들은 압구정 주민들하고 또 다릅니다. 근데 압구정 하면서 느끼는 거는 반포 있잖아요. 반포는 또 압구정이 하고 또 달라요. 압구정 사람들 반포 우습게 봐요. 정말 우습게 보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예, 이제 비즈니스 하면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엄청난 프라이드와 엄청난 세계 최고를 만들어야 된다는 그걸 확실하게 맞죠, 대표님? 그걸 갖고 있습니다. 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한강이라는 상징성이 있잖아요.
네. 음.
한강 조망에.
그러나 저러나 이 아파트는 재건축이 언제 끝나는 겁니까? 언제
아, 예. 아, 좋은 질문 하셨는데요. 어, 내년에 정비구역 고시가, 아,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대표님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저, 뭐야, 한, 한 오 분 내에 마무리 하도록 하시죠. 어, 정비구역 고시가 되면 우리는 최대한 빨리 주민들한테 의사결정을 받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조합이 설립되고 좀 빨리 됐는데 원밸리가 칠 점 육 년 걸렸습니다. 원밸리 삼십오 층입니다. 그리고 어, 개포 삼 단지 장영수 조합장 있는 데가 칠 점 삼 년인가 칠, 거기도 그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면 거기는 삼십오 층이거든요. 그럼 저희는 사십구 층이다 이거죠. 그럼 거기에 플러스 일 하면 저희는 팔 점 구, 한 구 년이면 가능합니다. 사모님 건강하실 때 입주합니다. 예? 정말 가능합니다. 우리 그런 비전을 가지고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압구정, 어, 반포가 비싸잖아요. 왜 비쌉니까? 사모님 왜 비쌀까요?
어디 가요?
압구정하고 반포가 왜 비쌀까요? 우리보다 왜 비쌀까요?
우리보다 비싼지 몰랐는데요.
그러니까요. 우리는 우리만 좋다 하는 거예요.
반포는 수수료를 써야 돼요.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 비싼 거고요. 가치 있는 곳에는 좋은 사람들이 몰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압구정을 넘는, 넘는 아이디어, 오늘처럼 이렇게 김, 김한규 대표님 같은 분, 예전에는 알앤디 리조트 스스로 막 개발하고 공부하고 하지만 지금 그게 아닙니다. 컨택 이래 해가지고 사, 좋은 사람 이래 좋은 사람 잘 만나가지고 만들면 되는 겁니다. 우리 매니지먼트가 중요한 거죠. 토탈 매니지먼트가 그러니까 그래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그래 할 수 있습니다. 멋진, 저는 원밸리에 다른 거는 별로 안 부러운데, 어, 원밸리에 한 십 층 규모 정도의 한강 보이는 view로 이거, 이건 뭐야, 그, 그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뭐라 그럽니까? 그거.
아, 스카이브리지는 중간에 만들었잖아요. 그거 들어가가지고 커피 한 잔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그런, 그런 공간이 우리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 우리 양재천 하면 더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디어로 건강에 좋은 아파트, 장수, 장수 아파트 해야 되고, 그리고 하여튼 우리 아파트에 들어오면 한, 오, 한 일 도 정도 낮은 아파트, 그리고 물이 좋은 아파트, 다 하여튼 그런 아이디어로 해가지고 접목하면 세계 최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설명 들으면서 그 소장님의 그 주민들이 한마음이 되어야, 되어야 된다는 그 말씀이 귀에 딱 꽂혔는데 혹시 미제준에서 오신 분들 여기 계실까요? 있어요? 아니, 저 얼굴 모르니까 놀라실 건 없고 가서 꼭 전해주세요. 제발 주민들 분열시키는 그 엄한 짓 좀 그만해달라고 제발 좀 전해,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르고 빠른 미도 재건축은 미제협에게 맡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대치 미도 재건축 협의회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단이 불규칙하다고 하니까 잘 조심해서 귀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